안녕하세요. 문화적 심리적 통일연구소장 심리학자 심진섭입니다. 자, 태풍 카눈의 피해가 정말 빨리 좀 복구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최근에 우리한테 보여줬던 어떤 일련의 사건들이 굉장히 많죠. 그 국제 잼버리 대회의 그 신축성 있는 대처. 정말 그 장소에서 잼버리 대회를 할 수 있겠습니까? 누가 계획했는지 정말 말이 됩니까? 안 되죠. 말이 안 되죠. 그걸 정말 우리 국민 모두, 그 다음에 정부, 우리 국민 모두 어떻게 했습니까? 정말 신축성 있게 대응을 해가지고 어떻게 됐습니까? 정말 국민의 그 열기를 모아가지고 정말 성공리에 끝낼 수 있었습니다. 정말 우리 민족의 뭐죠? 이게 저력이죠, 저력. 그렇습니다. 근데 우리를 슬프게 하는 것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오늘 주제는 우리를 슬프게 하는 것들, 즉 비정상이 정상인가 라는 주제를 가지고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겠습니다. 제 방송에 이제 댓글 다신 어떤 분들도 이런 분들이 있어요. 우리나라는 자유민주주의 국가이기 때문에 공산주의와 사회주의자도 가능한 것이다. 잘못하면 이게 맞는 거죠. 공산주의와 사회주의가 공존한 세상이다. 다양성이다 라고 저한테 으름장을 놓는 어떤 그 분들도 있었어요. 그래서 그냥 저는 대꾸도 안 했었는데 실제 이런 것이 정상일까요? 아니죠. 그건 아닐 겁니다. 자, 보면 이제 우리나라에서 가장 힘 있는 공무원들이 누구죠? 힘이 파워가 센 공무원이 누구예요? 국회의원이죠. 국회의원들 굉장히 받는 혜택도 많아요. 저기 국가에서 보면 모든 탈 것들, 비행기서부터 뭐 모든 것들이 전부 다 공짜죠. 공짜가 아니라 무임승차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제 연봉도 굉장히 많아요. 연봉도 뭐 상상을 할 수 없을 만큼 많고, 그 다음에 그들이 쓰는 그것도 굉장히 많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어디 막 들어가, 아무데나 막 들어갈 수 있는, 아무데나는 아니고 비밀 장소까지 들어갈 수 있는, 비밀을 보관하는 장소까지 들어갈 수 있는, 들어가서 비밀을 요구할 수 있는 권리까지 다 있어요. 그래서 최근에 이제 국가를 배신하는, 우리 국민을 배신하는 그러한 매국노들이 있어요. 정말 한심하지 않습니까? 물론 이제 국정원에서는 내사를 받고 있다고 그러죠. 하고 있다고 그러는데, 더불어민주당 중진의원의 그 보좌관이에요. 친북 성향을 가진 그 전직 보좌관이 국방부에서 김정은 참수 부대에 대한 비문도 가져갔대요. 몇 급 비밀이죠? 2급입니다. 비밀은 문서화된 것은 최고 높은 비밀이 2급이에요. 1급 비밀은 문서를 안 만들잖아요.
그 참수부대의 비밀도 가져갔대요. 그러고서 3년 동안, 지난 3년 동안 지속적으로 뭘 가져갔대요? 2급 비밀 수준의 비밀을 계속해서 700여 건을 가져갔어요. 갔다가 어떻게 했겠습니까? 자기 국회의원한테 보고했겠습니까? 거의 안 했대요. 전부 다 누구 줬겠어요? 북한 줬겠죠. 북한. 그런 간첩보다 더 나쁜 아주 매국노죠. 그런 자들이 대한민국에 살고 있어요. 국민의 혈세로 받는 봉급도 받았겠죠. 국회의원 보좌관이니까. 그러면서 어떻게 우리의 모든 것을 갖다 줍니까? 대통령 USB 주니까 자기도 줘도 됩니까? 말이 됩니까? 안 됩니까? <laughs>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이런 것들이 정말 우리를 어때요? 슬프게 하는 것이요. 그리고 어때요? 이 사람이 또 그런 논란에 휩싸여 있었지만 국회의원 보좌관 들어가면 어떤 또 파워가 있는 거예요. 파워가. 그런 파워를 또 팔아먹는 거죠. 국회 정보위 소속 정보위원회가 있어요. 거기에 소속의 그 다른 민주당 국회의원의 그 의원 보좌관으로 다 뭐 어떻게 했습니까? 채용 신청서를 계속 냈었죠. 물론 안 됐죠. 근데 이 사람은 저기 운동권 출신이에요. 운동권 출신. 그 배우자도 이제 그 비슷한 사람인데 민주노동당 활동을 했고 대학 다닐 때부터 민주노동당 활동을 했어요. 그리고 과거 친북 성향 매체 기자로 일도 했어요. 아주 열심히 활동을 했어요. 그리고 나서 또 뭐 했냐면 초등학생을 비롯해서 국민의 감정을 위한 저 김정은 초등학생부터 어른들까지, 저 성인들까지 김정은에 대해서 그 호감도가 급성장했다라는 등의 그 김정은 찬양 글을 한두 번 쓴 게 아니에요. 굉장히 많이 썼더라고요. 이 사람이. 왜 이런 사람이 존재하는지 모르겠어요. 정말 이건 매국노 아니면 매국노. 정말 우리나라 법망이 정말 잘못됐어요. 이런 사람들은 정말 이건 간첩보다 더한 거 아닙니까? 간첩보다 더한 거예요. 이런 매국노들이 있습니다. 이런 자체가 우리 대한민국을 위협하는 그런 것 알고 했을까? 모르고 했을까요? 아마 김정은이 지령을 받았겠죠. 북한의 지령을 받고서 정정당당하다라고 생각, 즉 그 국회의원 그 보좌관이라는 그 파워를 이용해서 했던 겁니다. 정말 안타까운 일이 아닐 수 없어. 진짜 정말 짜증나게 하는 거죠. 정말 우리 국민들 짜증나게 하는 겁니다. 그렇죠. 정말 이런 사람들이 한두 명이겠습니까? 간첩 사건들, 그 다음에 민노총에서 간첩 활동하는 모든 사람들이 전부 다 이런 사람들과 똑같은 거예요. 매국노들입니다. 매국노들. 자, 그럼 이제 이거는 이제 국가를 직접적으로 배신한 매국노들이지만 문화를 배신한, 우리나라 문화를 배신하는 매국노들이 많죠.
오늘날의 노인은 누굽니까? 65세 이상을 우리나라 노인이라고 하는데 65세 이상이면 정말 우리나라를 만든 사람들입니다. 대한민국을 정말 그 밑바닥에서부터 정말 오늘날의 이 선진국화만 시킨 그런 분들이 노인들이에요. 노인들한테 선거권 주지 말자. 감히 야, 옆에 있으면 사진에다 따귀 때리는 것이 아니라 정말 줘받고 싶을 정도예요. 그럼 말이 됩니까? 혁신위원장이래요. 혁신의 혁자도 모르는 사람이죠. 그리고 할 건 또 국가로부터 받은 그 혜택은 무지무지하게 많습니다. 대통령보다 많은 연봉을 받은 그런 자예요. 이런 자들이 정말 우리를 진짜 어떻습니까? 우리 노인들을 비하했죠. 노인들 비하하고 대한민국을 노인을 비하하는 것은 대한민국을 비하하는 거예요. 또 거기다 보니까 또 그 뺨을 때린 사람이 잘못됐다고 해서 어떤 노인까지 등장시켰더라고요. 그 노인은 나이 어디로 먹었습니까? 보니까 국회의원도 했더라고요. 참 안타까운 일이 할 수 없어요. 진짜 문화를 완전히 없애버리는, 파괴시키는 그런 자들이죠. 그리고 이제 가짜 뉴스로 국민들을 선동하는 자들이 있죠. 북한의 지령을 받았습니다. 100%. 심증뿐이 아니고 물증도 있죠. 있는데 그 못 잡아놓는 우리나라 법망이 정말 참 한심해 죽겠습니다. <laughs> 그러면 어때요? 또 대통령을 지난 자가 국민 최고훈장도 받아요. 그 국민 최고훈장은 국민들이 주는 겁니다. 그것도 지가 받아가요. 그리고 또 어때요? 그 연금도 세금도 안 떼게 전부 다 만들어요. 그리고 우리가 상상할 수 없을 만큼의 혜택을 전부 다 만들어 놔요. 그리고 그 안에 있는 거기서 40여 명이 또 활동을 하고 있죠. 그리고 국민의 정서를 호도시키고 있어요. 그런 자들이 있어요. 정말 이게 국민의 문화를 우리 문화를 배신하는 매국노들 아닙니까? 그리고 또 어때요? 상황을 교묘하게 만들어가지고 국민의 정서를 혼돈하는 정치인들 굉장히 많지 않습니까? 심지어는 또 어린아이까지 동원해가지고 자기들이 어린아이들이 활동가예요. 그걸 또 이용하는 그 정말 개만도 못한 그런 인간들이 있어요. 정치인이죠. 개보다 뭐 개한테 정말 미안한 얘기예요. 미안한 얘기예요. 이건 제가 취소하겠습니다. 정말 짐승만도 못한 정말 그런 자들이죠. 그리고 어때요? 또 거기에서 그자한테 잘 보이겠다고 자기 자녀들을 데리고 와가지고 잃게 하는 그런 부모, 그게 부모입니까? 참 이런 자들이 우리 문화를 아주 이제 파괴시키는 매국노들이죠. 정말 우리를 슬프게 하는 자들이에요. 그리고 이제 뭐 돈 봉투로다가 대표를 만드는데 아니라고 우기고 막 그래요. 그리고 난 1억도 안 되는 돈 가지고 라고 또 얘기해요. 1억도 안 되는 돈? 말이 됩니까? 이런 자들이 우리 정치인들이에요. 이런 것들이 어떻죠? 또 이상한 주장해가지고 또 그들을 옹호하는 또 국민들도 있어요. 정말 안타까운 일이 알 수 없습니다. 이런 자들이 바로 뭐죠? 우리를 슬프게 하는 자들이에요. 그리고 비정상인가요? 정상인가요? 자기들은 정상이라고 해요.
비정상과 정상을 또 혼돈시켜 만드는 자들이에요. 그리고 국책사업이죠. 예를 들면 잼버리 대회 같은 굉장히 이 자체를 벌써 몇 년 동안 앞에 놓고서 완전히 어떻게 산복도에 잼버리 대회를 할 수가 있겠습니까? 물론 산이나 계곡 같은데 그런 곳에서 하면 어때요? 괜찮아요. 잼버리 대회가 캠핑 활동, 캠프 활동, 잼버리 대회가 가능할 수 있겠습니다만 어떻게 뻘밭에다 해놓습니까? 뻘밭에다. 그리고 굉장히 많은 1,000억 이상의 예산을 쓰면서 공무원이라는 자들이, 그건 진짜 정말 국민의 이름을 처단해야 돼요. 99번이나 100번 가까이 99번이나 어떻게 해외여행 다녔다는 거예요. 해외여행. 어디 가서 잼버리 대회를 성공할 수 있는 여건을 만든다는 미명하에 손흥민 축구 경기도 구경하고 막 그랬대죠. 이런 것들이 정말 뭐죠? 정말 우리 문화를 아주 매도하고 우리 대한민국을 파괴시키는 그런 매국노들입니다. 이런 자들. 빨리 진짜 이런 자들이 없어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국민들은 정말 이런 자들은 얼마 안 됩니다. 우리 국민들이 도덕을 재무장해야 돼요. 그리고 또 선생이라는 자가 선생이 노동자입니까? 선생이 노동자예요? 군사부 일체입니다. 군사부 일체. 근데 아니에요. 교권을 완전히 없애버린 그런 자들이 있어요. 전노조죠. 전교조. 참 이런 자들이 정말 우리 문화, 우리 대한민국의 모든 민족성이라든가 정체성 다 파괴시키는 진짜 매국노들입니다. 안타까운 일이 아닐 수 없어요. 그리고 이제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됩니까? 도덕을 재무장해야 되겠죠. 그리고 국민 정서를 또 재무장해야 돼요. 다시 한번. 그리고 진실성을 확대시켜주고, 그다음에 불온 세력의 저의를 지적해주고 폭로를 해줘야 됩니다. 그리고 비정상의 실체들을 지속적으로 공개를 해줘야 돼요. 누가? 우리 모두, 국민 모두가. 그러면서 그 매체가 녹아야 돼요. 매스컴이 돼야 되겠죠. 이런 것들입니다. 그 다음에 정상화의 방법을 탐구해야 되겠고, 우리 사회를 정의로운 사회로 만들어야 될 것 같습니다. 같습니다가 아니라 우리 사회를 정의로운 사회로 만들어야 됩니다. 그래야지 정말 우리 이 사회를, 이 국가를, 이 대한민국을, 우리 한민족을 후손들에게 정말 기꺼이 멋있게 물려줄 수 있는 거 아닙니까? 정말 우리를 이렇게 슬프게 하는 모든 것들이 빨리 좀 사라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비정상은 비정상이다, 정상은 정상이다 라고 정확히 우리가 판단할 수 있는 그런 사회가 빨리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